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커피입니다. 오늘은 홈카페 네 번째 영상이죠. 어, 오늘은 커피 장비를 하나 이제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 나름 굉장히 핫한 이 델타 커피 프레스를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커피는 지난번에 블루바틀 갔을 때 사왔던 이 쓰리 아프리칸 우간다하고 에티오피아하고 블렌딩된 커피였죠. 요거를 사용해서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생김새는 에어로프레스하고 굉장히 비슷하죠. 뚜껑이 있고요. 그리고 본체는 이렇게 두 개로 분리가 됩니다. 이쪽에 뚜껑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지난번에 여행을 가서 사용하다가 이걸 잊어버렸어요. 사실 여기에 좀 잘 빠집니다. 만약에 여행용으로 구입하실 생각이라면은 그냥 이 뚜껑은 안 가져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자, 그럼 구체적으로 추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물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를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본체에다가 이렇게 물을 먼저 좀 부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주사기를 위로 올리면 이런 식으로 위쪽에 있는 물이 밑으로 내려가고 눌러서 이제 추출을 할 수 있는 그런 형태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쪽에다가 이제 물을 좀 부어보면 네, 네, 이런 식으로 네, 여러 갈래로 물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돼서 추출 자체가 굉장히 고르게 추출될 수 있도록 굉장히 잘 설계가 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레시피는 커피 십육 그램에 물은 총 이백 밀리리터까지 부을 거예요. 먼저 뚜껑에다가 필터를 놓고 린스를 한번 해줄 건데요. 이제 제가 이것저것 사용을 좀 해보니까 린스는 굳이 안 하셔도 추출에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커피는 하리오하고 동일한 굵기로 분쇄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 같이 이제 설탕이랑 굉장히 비슷한 질감이 나는 정도의 굵기로 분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커피는 뚜껑에다가 넣는 게 아니고요. 네, 이렇게 본체 밑부분에 보면은 커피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이쪽에다가 커피를 넣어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뚜껑을 결합을 해주시면 추출 준비는 끝입니다. 정말 쉽죠? 물은 구십삼 도 이상의 뜨거운 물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물을 부을 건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 기구 쪽에 보면은 눈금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굳이 이제 저울이 없어도 얼마만큼의 물을 사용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정말 큰 장점이죠. 물은 이백 밀리리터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출을 시작을 할 건데 일단은 오십 밀리리터 정도만 올려서 추출을 해줄 거예요. 일단 오십 밀리리터를 한번 올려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드립할 때 이제 뿔림이나 아니면 이제 에스프레소에서 말하는 약간 pre-infusion? 이런 거랑 비슷한 효과를 주는 건데요. 핵심은 이제 모든 원두가 물에 완전히 젖은 상태를 만들어준다. 뭐 요렇게만 생각하시면 되고, 약 한 삼십 초 정도만 기-, 기다려 주시고 바로 추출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추출도 오십 밀리리터씩 이제 나눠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한 번에 하셔도 되는데, 제가 여러 번 해보니까 그냥 한 번에 하셔도 충분히 좋은 결과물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는 그냥 한 번에 추출하는 걸로 보여드릴게요. 누르실 때 너무 세게 누르시면은 아까 물줄기 나오는 거 보셨죠? 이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추출이 굉장히 연하게 될 수가 있거든요. 네, 누르실 때는 최대한 천천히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추출이 완료가 됐는데, 추출이 완료가 되면 이제 뚜껑을 열고 이제 찌꺼기는 이제 버리고 간단히 이렇게 청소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사실 뭐 요기 힘드시면 사실상 뭐 홈카페는 하시기 좀 많이 힘드시겠죠. 네, 이런 식으로 추, 네, 추출이 완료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추출 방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정말 간단하죠. 근데 이거를 에어로프레스하고 비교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사실 이게 생긴 것만 봐도 비교를 해달라고 정말 외치고 있는 듯한 정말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두 개가 추출 메커니즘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 에어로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을 부으면 커피하고 즉시 만나서 이제 추출이 되는 이제 침출식 커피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신 것 같이 물이 이제 커피를 통과해서 추출되는 투과식 커피이기 때문에 사실 두 개를 추출 방식을 갖고 비교하는 것은 정말 무의미합니다. 네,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맛인데, 이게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 두 개를 비교했을 때 델타 커피로 내린 커피가 조금 더 깔끔한 맛을 보여줬어요. 두 녀석 다 이제 프레스를 해서 내리기 때문에 약간 탁한 느낌이 있거든요. 이제 위에 보시면 약간 유분도 좀 보이고, 근데 실제로 마셔보면 굉장히 깔끔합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아쉬운 게 맛이 조금 이제 라이트해요. 그렇다고 뭐 물맛이 나거나 아니면 좀 맹맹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 약간 만약에 농도를 늘리고 싶어서 뭐 원두를 많이 넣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추출 자체를 아까 한 번에 누른 게 아니고 조금 조금씩 나와서 이제 여러 번에 걸쳐서 추출을 한다거나, 네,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득보다는 실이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제 추출 레시피 같은 경우에는 델타 커피도 이제 여러 가지로 시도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이쪽에다가 커피를 직접 넣어 보면은 사실 원두를 이십 그램 이상은 넣기가 좀 힘들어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다가 이제 물을 좀 적게 넣고 추출을 하면은 사실상 뭐 누르는 거는 똑같기 때문에 추출 시간도 그만큼 짧아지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뭐 레시피를 여러 개를 바꿔서 해봤는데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뭐 변한다거나 그런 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는 이제 구매를 하시면, 하시게 되면은 여러 가지 좀 시도를 좀 해보시고 나한테 맞는 커피 양하고 물량만 이제 찾아갖고 그 레시피만 이제 기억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에 비해서 에어로프레스는 사실 가능한 레시피가 진짜 많죠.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커피를 좀 많이 넣고 물은 조금 붓고, 네, 그렇게 해갖고 커피를 정말 진하게 추출을 해갖고 거기다가 이제 우유를 타 먹는다거나 약간 이런 레시피가 에어로프레스는 가능한데, 제가 봤을 때 이 델타 커피 프레스는 거의 그런 레시피는 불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필터 같은 경우는 에어로프레스 필터하고, 어, 델타 커피 프레스하고 호환은 가능해요. 근데 델타 커피 프레스 필터를 에어로프레스에다가 끼우시는 거는 조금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에어로프레스 필터가 아주 살짝 더 크고요. 어, 그래서 끼워 넣어 보시면은 살짝 더 큰 게 보이거든요. 사용하는 데는 무리가 없기 때문에 호환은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 툴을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는요, 사실 이게 프레스하기가 정말 쉬워요. 이게 거의 뭐 한 손으로도 누를 수 있을 만큼 이제 정말 쉽거든요. 근데 저처럼 이렇게 손목이, 전 손목이 항상 아프거든요. 손목에 좀 무리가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힘이 정말 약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에어로프레스는 좀 힘듭니다. 물론 이것도 이제 여러 번 사용하면은 약간 헐거워져서 사용하는데 무리가 없기는 한데, 음, 두 잔 연속 내릴 때, 특히 뭐 집에서 이제 사실 둘 다 일 인분만 내릴 수가 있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집에 뭐 손님이 오거나 아니면은 이제 두 명분을 내려야 할 때는 사실 얘 같은 경우에는 두 잔 내리려면은 네, 손목이 정말 끊어질 것 같아요. 정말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얘는 부담이 없었어요. 얼마 전에 여행 가서 사용할 때도 아침에 일어나서 저하고 제 동료하고 두 잔 내릴 때도 뭐 한 잔 내리고 빼서 청소하고 바로 한 잔을 내렸는데도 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 힘도 얼마 안 들고 저는 사실 너무 잘 썼습니다. 제 생각에 이 장비는요, 완벽하게 홈카페용 장비입니다. 정말 간편하게 부담 없이 딱 한 잔 내려 먹기에 정말 좋은 장비고요. 그리고 여행용으로 정말 최고예요. 일단 휴대에 간편하고요. 그리고 청소하기 정말 쉽고, 그리고 추출할 때도 힘도 별로 안 들기 때문에 사실 여행용으로는 저는 백 점 만점에 백 점을 주고 싶습니다. 근데 대신에 상업용으로 사용하는 거는 정말 비추천이에요. 요게 원두가 갖고 있는 어떤 디테일한 맛들을 표현하는 데에는 크게 무리가 없는데 그래도 완벽하지는 않고요. 그리고 내리는 사람의 어떤 개성이라던가 자기만의 어떤 스킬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발현할 수 있을 만한 여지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요거는 개인적으로 구매를 하셔서 사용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델타 커피 프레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알아봤는데요. 네, 확실히 돈값은 하는 것 같아요. 이게 한 오만 원, 육만 원 정도 주고 샀던 것 같거든요. 근데 만약에 집에서 뭐 하리오라던가 칼리타라던가 이런 식으로 필터 커피 내려 먹는 게 좀 귀찮거나 아니면은 좀 부담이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렇게 에어로프레스나 델타 커피 프레스 잘 비교를 해갖고 자신한테 맞는 거 하나 구입을 해서 커피 입문용으로 사용을 하셔도 저는 크게 무리 없는, 네, 굉장히 좋은 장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